칠월의 첫 경기 한화가 정말 드라마 같은 역전승을 만들어냈습니다. 팔 회만 정말 많은 일들이 일어났는데요. 야구는 진짜 알 수 없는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한화이글스가 오늘 정말로 그 끈질긴 추격 끝에 경기를 가져왔는데 결국 이 팔 회에, 팔 회 말에 아주 끈끈한 이 응집력으로 엔씨 다이노스를 흔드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. 자, 팔 회 말 엔씨가 이제 불펜을 가동합니다. 김영규 선수가 나왔고 심우준 선수가 이제 번트 찬스가 왔습니다. 무사 일, 이루니까요. 초구 볼. 자, 이 구도 빼면서 볼로 됐고 쓰리볼까지 갑니다. 이호준 감독이 좀 걱정을 하죠. 하지만 김영규 선수가 다시 스트라이크를 잡고 이게 이제 높은 건데 콜 스트라이크 되면서 쓰리 투가 되는 상황. 여기에서는 이제 심우준 선수가 조금 더 부담이 가중됐는데 결국 이 낮은 볼인데 이걸 쓰리 번트로 성공을 시키면서 일 사 이 삼 루로 만들어 놓는 그런 장면입니다. 심우준 선수의 집중력을 볼 수 있는 그런 장면인 거고요. 일 사 이 삼 루 황영묵 선수의 이 타구를 자, 엔씨 이루수죠. 오태양 선수가 잡아서 홈을 던집니다. 삼 루 주자 최재훈 선수의 모습을 살짝 이제 보실 텐데 지금 보시면 이루 땅볼 이후에 최재훈 선수는 달리다가 아무래도 홈 쇄도는 무리다 싶어서 멈췄어요. 근데 이게 어, 송구가 짧아서 이제 김영진 포수가 이제 포구가 안 되면서 최재훈 선수가 이제 서서 들어가는 자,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. 이때부터 한화의 분위기가 이제 달아오르기 시작하는 그런 장면. 자, 바로 리베라토 선수가 아, 불리한 카운트에서 우측 안타를 치면서 사 대 사 동점을 만드는 아주 멋진 장면을 연출을 냈고요. 이어서 문현빈 선수인데요. 삼 루 주자 황영묵 선수와 이 콤비 플레이. 문현빈 선수 오늘 홈런도 있었는데 욕심낼 법도 한데 여기에서 유기적인 세이프티 번트를 냅니다.
네.
그러면서 이게 이제 결승타로 이어지는 그런 장면이죠. 자, 이 문현빈 선수의 유기적 플레이는 정말 팀이 필요할 때 그리고 작전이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이 연차에 이런 과감한 플레이를 한다?
음.
이건 정말 오늘 돋보이는 장면이었습니다.
네, 문현빈 선수의 야구 센스를 또 한 번 실감케 하는 장면이었습니다. 이후 채은성 선수의 스리런이 터지면서 한화가 이렇게 짜릿한 역전승을 만들어냈습니다.